안녕하세요. 반영구박사 권교수입니다. 눈썹 문신 시술 후 간지러움 증상을 종종 호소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혹시 부작용으로 인한 간지러움은 아닌지 내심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렇다면 눈썹 문신 후 간지러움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간지러움이에요. 넘어지거나 다쳐서 피부에 상처가 나고 피가 날 때 딱지가 생기는데 이때 간지러움이 동반됩니다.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간지러움이 동반되듯이 눈썹 문신 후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눈썹 문신할 때 색소를 주입하는 과정에서 피부에 상처가 나기 때문에 시술 후 삼 일에서 사 일 후에 가피가 생성되기 시작하고 가피가 떨어지는 과정에 간지러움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간지럽다고 하여 그 부위를 심하게 긁거나 자극을 주게 되면 색소도 함께 떨어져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눈썹 문신 후 간지러움 증상이 심하면 투명 바세린이나 시술 후에 제공받았던 재생크림을 면봉으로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금속 알러지로 인한 반응으로 비롯되는 간지러움이에요. 목걸이나 귀걸이, 금속 액세서리를 착용했을 때 간지럽거나 피부 트러블이 일어나는 분들 계시죠? 금속 알러지는 인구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가지고 있을 정도로 흔한 질환 중 하나예요. 반영구 문신 시술에 사용되는 일회용 니들에 알러지 반응을 일으켜서 시술 도중 피부가 부어오르거나 심한 간지러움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금속 알러지로 인한 증상이 심하기 때문에 반영구 시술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색소 알러지로 인한 간지러움인데요. 눈썹 문신의 주 원료는 산화철입니다. 산화철은 인체에 무해한 천연 원료로서 알러지 반응이 적은 원료지만 화학 성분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분들에게는 색소를 주입한 부분이 간지럽거나 두드러기처럼 빨갛게 부어오를 수 있어요. 이런 알러지 반응이 있는 분들 역시 반영구 눈썹 문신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눈썹 문신 후 간지러움 증상에 대한 요인들을 알아보았는데요. 눈썹 문신을 하기 전 체크사항을 꼭 확인해 보시고 문신 후 관리도 철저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자신의 몸 상태가 어떠한지를 먼저 파악하시고 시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